보이십니까? 건탐을 하다가 바위 옆에서 이렇게 물을 한번 타치를 해봤는데 아주 수마가 너무 좋아요. 청색에 이쪽은 또 안쪽으로는 연분홍색이 쫙 있는데 한번 요걸 캐 보겠습니다. 크지가 않았으면 좋겠는데, 이게 너무 크면은 <laughs> 모르겠어요. 안 컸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아무튼 예, 캐보겠습니다. 크지 마라.
아, 예, 캐서 바위에 올렸습니다. 아, 수마 정말 좋고요. 아, 이끼가 살짝 있는데, 아, 너무 예쁩니다. 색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저만 예쁜가요? 청록색하고 선홍색, 그 다음 제 잿빛, 그 다음 제 초콜릿의 점박이 무늬, 아, 석질이 이렇습니다. 티질이 아주 너무 좋아요. 아, 옆방이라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, 아, 너무 좋습니다. 반질반질하고, 아, 바닥도 뭐 양호한 편이고요. 아, 뒷부분은 조금 이렇습니다. 아, 여기가 예전에 다 수마가 다 데친 거고요. 아, 가방 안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네, 어떻습니까? 네, 고맙습니다. 오늘 좋은 작품 계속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